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오늘은 등산을 200% 재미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트랭글 지도에도 바위가 써 있고요. 다른 분들의 블로그나 영상을 보면 바위들이 꽤 많이 나오는데요. 그 바위를 찾아보는 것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바위를 찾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당동에서 올라가는 사당능선을 타고 올라가면 우리 관음사 국기대를 지나서 공룡머리라는 데가 써 있습니다. 이 공룡머리라는 데가 써 있는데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공룡머리인가 라고 해서 계속 이렇게 보고 가고 있는데요. 아무리 봐도 공룡머리라고 하기에는 여기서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해서 한번 쭉 한번 공룡머리처럼 생긴 바위가 있나, 아니면 이 전체를 공룡머리라고 하나 한번 이렇게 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망대까지 올라간 다음에 다시 거꾸로 넘어가서 반대쪽에서 다시 한번 바위를 봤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반대쪽이 공룡머리 같아요. 여러분 보시기엔 어떤가요? 어느 게 정확히 공룡머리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쪽이 훨씬 공룡머리처럼 생겼더라고요. 지도의 공룡머리는 그래서 저는 이쪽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가다 보면 트랭글에 자라바위라는 데가 있거든요. 이 자라바위도 우리 쭉 등산로를 가다가 약간 내려와야 돼요. 약간 내려와서 절벽 쪽을 이렇게 보면 자라목처럼 튀어나온 바위가 하나 보입니다. 이거를 자라바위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라바위를 한번 찾아봤고요. 여기를 찾아보고 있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까마귀 한 마리가 계속 제 위에 맴돌고 있더라고요. 좀 기분이 나빴어요. 아무튼 계속 진행을 하면서 이번에는 악어머리라고 써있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이 악어머리라고 써있는 곳은 중간에 하마바위라고 써있는 팻말이 있는데요. 이 하마바위 팻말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바위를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하마바위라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저도 여기 한 100번 올 동안 이게 하마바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는 악어머리입니다. 이 악어머리는 조금 멀리서 보면 진짜 악어머리처럼 생겼어요. 자, 이 악어머리 옆을 지나가고 있고요. 악어머리를 제가 멀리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진짜 악어머리처럼 생겼죠? 이게 악어머리고요. 이제 하마바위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하마바위가 바로 악어머리 뒤쪽에 있는데요. 하마바위를 악어머리에서부터 와서 보면 똥바위처럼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고 있는데 저희가 똥바위예요. 즉 이쪽 방향으로 보면 똥바위로 보이고요. 반대편에서 봐야 하마바위처럼 하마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바위는 보는 방향에 따라서 바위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이제 다시 가서 뒤돌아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하마 머리처럼 보이죠. 하마 입 보이고요. 하마 머리처럼 네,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게 여기 하마바위고요. 이 하마바위를 뒤에서 보면 똥바위처럼 보인다는 거. 제가 전에 똥바위 위에서 한번 사진 한번 찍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바위들은 보는 방향에 따라서 네, 바위의 형태가 달리 보입니다. 하마바위를 좀 지나서 내려오면 저쪽 절벽 쪽에 바위 두 개가 붙어있는 바위가 보여요. 저 바위는 목탁바위라고 하더라고요. 네, 바위 참 종류가 많습니다. 뭐 목탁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죠? 네, 그래서 목탁바위라고 하고요. 이 목탁바위를 지나서 또 올라가다 보면 이번에는 강아지 바위가 나옵니다. 이 강아지 바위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옆에 이제 쭉 올라가면서 저 위에 있는 바위입니다. 자, 잘 보면 여기 왼쪽에 보이죠? 강아지의 뒷모습 같지 않나요? 저 양쪽에 귀가 보이고 등이 보이고, 네, 요게 이제 강아지 바위입니다. 좀 특이해요, 얘도 지금. 어떻게 이렇게 강아지 형태의 바위가 있나 좀 특이하게 보였던 바위입니다. 그동안은 사실 이쪽에 오면서 잘 몰랐었는데 트랭글의 지도를 보니까 이게 강아지 바위더라고요. 강아지 바위를 살짝 지나서 넘어가면 여기는 남근 바위예요. 여기는 이제 트랭글에 써있진 않는데 여기 남근 바위입니다. 네, 저기 앞쪽에 남근 보이고 뒤쪽에 이제 뭐 고환처럼 보이는 데가 보이죠? 네, 거길 지나서 이제 마당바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마당바위는 누구나 다 알아요. 어차피 마당바위는 굉장히 많고 큰 평지처럼 되어 있는 바위, 평평한 바위를 마당바위라고 하죠. 그래서 마당바위를 보고 있고요. 이 마당바위를 지나서 또 이제 계속 올라가 보면 요번에는 해태상이라는 데가 나와요. 여기도 이제 보통 이제 많이 그냥 쑥 지나가시는데 이게 해태상이 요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가시면서 한번 뒤돌아서 보시면 해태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저 위에가 이제 해태상이에요. 해태라는 우리 상상 속에 있는 짐승이 있죠? 그 해태의 모양을 하고 있는 해태바위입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해태 모양 같아요. 신기하죠, 그죠? 이 바위를 찾는 재미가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사실 등산 잘해야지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연주대 쪽으로 가고 있고요. 이제 헬리포트 기점으로 가고 있는데 그 기점 바로 전에 여기 이제 바위 명은 없고요. 여기는 항상 제가 쉬는 곳입니다. 여기가 여름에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쉬었다가 가곤 합니다. 네, 이제 헬리포트 기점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이제 관악문까지 왔습니다. 네, 연주대에 가기 전에 이 관악문이라 그래서 이렇게 돌이 마치 문처럼 되어 있는 네, 그런 곳이 있어요. 이 사당능선 쪽으로 와보신 분들은 뭐 이 정도 다 여긴 다 아실 거예요. 이제 관악문을 지나고 나면 저 앞에 연주대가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이 관악문을 지나가다 보면 또 여기 이제 무슨 바위가 있냐면, 요 바위 지금 왼쪽에 바위 보이시나요? 요 바위를 로봇 바위라고도 해요. 로봇 팔이 지금 밑에 있고 위에 로봇 머리가 있죠? 로봇처럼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로봇 바위의 앞쪽으로 좀만 걸어서 보면 횃불 바위가 있어요. 저 앞에 보이시나요? 저 횃불처럼 보이죠? 어떻게 바위가 저렇게 풍화가 됐는지, 요건 아니고 요게 횃불 바위입니다. 꼭 성화처럼 보이죠? 성화 봉송, 우리 봉송하는 성화처럼 보이는 횃불 바위입니다. 자, 연주대 거의 다 왔고요. 네, 횃불 모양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길을 오셨던 분들은 굉장히 많을 텐데 혹시 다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횃불바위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살짝 보면 횃불바위의 밑에 대가 사람 얼굴처럼 생겼어요. 살짝. 그러니까 바위의 이름들은 사실 여러 사람들이 막 지어놓긴 하는데 어쨌든 본인이 보고 찾아낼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연주대에 왔고요. 다시 연주대에서 거꾸로 사당 능선 쪽 다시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수영장 능선으로 갈 건데요. 이 연주대 위에 올라가면 관악샘이라는 게 있어요. 이 관악샘은 옛날에 서울 수도에 화마를 잠재우기 위해서 팠다고 해요. 지금 관악샘이 조그맣게 보였죠? 이 관악샘을 지나서 저 앞에가 이제 관악샘 다음에 솔봉이라고 해서 소나무가 하나 딱 서 있는 봉우리가 있습니다. 이 솔봉의 앞쪽에 보면 바위 두 개가, 그쵸? 바위 두 개가 살짝 올라와 있죠? 요 바위를 자매바위라고 하더라고요. 뭐 자매인지 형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매바위라고 이렇게 명칭을 부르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수영장 능선으로 가면서 저 앞에 보이는 바위가 코끼리 바위입니다. 지금 코끼리 귀하고 코끼리 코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걸 코끼리 바위라고 하더라고요. 저쪽에 이제 자운암 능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운암 능선과 수영장 능선으로 나란히 이렇게 있는데요. 네, 자운암 능선 쪽이 보이고 있었고요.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보면 요거는 이제 연꽃처럼 보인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연꽃처럼 보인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보는 사람에 따라 조금 다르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연꽃바위를 봤고요. 요번에 보이는 바위는 요건 이제 하트처럼 생겨서 하트바위라고도 하고 아니면 키스하고 있는 것처럼 생겨서 키스바위라고 합니다. 네, 지금 딥 키스하는 것처럼 보이죠? 이 키스바위가 좀 특이한 점이 또 거꾸로 내려가서 뒤돌아서 다시 한번 보면 주먹처럼 보입니다. 네, 주먹처럼 보이나요? 제가 한번 주먹하고 같이 한번 비교해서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먹처럼 보이죠? 네, 주먹바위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 수영장 능선도 바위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주먹바위를 이제 지나서 쭉 내려가고 있고요. 주먹바위를 지나서 내려가면 계속 능선이 굉장히 이쁘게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도 또 까마귀 한 마리가 제 위에서 막 돌아다녀서 굉장히 신경이 쓰였는데, 자, 저 앞에 보이시나요? 저 앞에 왼쪽에 보이는 게 족발바위고요. 오른쪽에 살짝 보이는 게 말머리 바위예요. 자, 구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족발바위는 확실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요게 족발바위입니다. 족발처럼 생기긴 했어요. 그죠? 근데 뭐 그렇게 요게 말머리 바위인데 말머리 바위가 살짝 멀리서 보여서 잘 요거는 좀 와닿진 않네요. 네, 족발바위는 확실히 와닿죠. 그러니까 바위를 다 찾지는 못해도 바위를 찾아가면서 보는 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 길쭉한 게 4개가 이렇게 쭉 보이는데 이걸 남근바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거는 좀 보는 사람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남근바위가 보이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요 바위를 엉덩이 바위라고 이렇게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 엉덩이 모양의 바위는 워낙에 많아요. 바위가 이렇게 엉덩이처럼 이렇게 생겨서 엉덩이 바위라고 하는데 엉덩이 바위와 남근 바위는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저 앞에 보이는 바위 있죠? 저 앞에 보이는 저 바위가 전차 바위예요. 지금 연주대를 향해서 막 돌진하고 있는 탱크처럼 보인다 그래서 전차 바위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이는 바위는 요 바위는 마치 미사일을 쏘는 것처럼 하늘로 이렇게 향하고 있죠. 미사일 바위라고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자, 바위를 여러 바위를 이렇게 찾는 재미도 있고요. 본인이 또 이제 그 바위가 진짜 내가 봐도 그렇다라고 느껴지는 게 또 있고요. 지금 보이는 요 바위는 임산부 바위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뭐 임산부 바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 아기 낳는 거를 뭐 기원해 보는 그런 바위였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바위는 뭐 같아요? 요 바위는 원앙 바위 혹은 뭐 비둘기 바위라고 합니다. 약간 원앙처럼 생겼죠. 그러니까 요 바위는 사실 찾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바위를 다 못 찾더라도 찾아보시는 재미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또 바위가 있죠. 요 바위는 사랑바위라고 해요. 사랑을 나누는 모습이다 라고 하는데 둘이 지금 키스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게 붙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사랑을 나누는 모습이 보이는 그런 바위입니다. 사랑바위라고 하는데 더 재밌는 건 이 뒤로 돌아가 보잖아요. 이 뒤로 돌아가 보면 엄지를 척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땐 이게 엄지척 바위입니다.
실제 이런 명칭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볼 땐 사랑바위보다 이 엄지척 하는 이 바위가 훨씬 더 와닿고요. 내려가다 보니까 지금 약간 야한 생각을 하게 돼서 그런가? 약간 이렇게 다른 바위들이 보이고요. 여기 이제 남근바위라 그래서 다른 쪽에서 볼 수 있는, 이건 이제 토끼바위라 그래서 역시 자운암 능선에서 볼 수 있는 바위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침묵의 얼굴이라 해서 역시 자운암 능선에서 볼 수 있는 바위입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코뿔소 바위가 있죠. 자, 오늘은 바위 이야기 일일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